얘는 땡이고요. 치와와인데 뭐랑 섞인 것 같아요.
저기 이 집에 왜 왔는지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강아지들 보려고.
간식을 줘야죠. 이거 최근에 잘 먹이고 있는 건데.
아니 우선 여기 왜 왔는지부터 좀 말해봐봐. 아니 말숙이가 이사 온 지는 꽤 됐지만 우리 다 같이 이렇게 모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집들이 겸사겸사 해서 왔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오늘 말숙이 티셔츠. 오늘 뭐 마실까?
술.
술!
와, 강아지 간식에 코코넛유와 프로폴리스가 들어있네. 야, 나보다 잘 챙겨 먹는데?
프로폴리스 좋겠다.
오, 국내산 당근,
목 관리에 좋음.
애들 목소리가 까랑까랑해졌어.
오리, 캐럿.
그거 좋아. 근데 문제는 너무 빨리 먹어.
키로야?
그래도 이빨 건강에 좋다니까.
그러니까 단백질이 7 이상이래.
근데 이거 살 많이 안 쪄.
반려동물의 제품이므로 반려동물 이외에는 급여하지 마십시오.
왜 나를 보면서 말해? 왜 저를 보면서 말하죠?
혹시 또 몰라요. 또 술 먹고 나면 또 이제 와서 민정이 일로 와.
아 근데 간식 먹고 싶긴 해 지금.
<laughs>
자, 그래서 목적을 다시 얘기해 주시죠.
오늘 비도 온다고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술 먹고 개 되기 위해서 <laughs>
술 먹고 개돼서 이거 보여주는 거 보여드리면 좋아하지 않을까요?
이거 쫀득이처럼 생겼단 말이죠. 그래서 술 먹고 이거 데워 먹어보자.
근데 비 오나? 비 오면 전식해야 되나?
네, 밖에 비 오고 있습니다.
어, 진짜?
와, 김치전 맛있겠다.
호도독 호도독 해물파전 사줘.
아, 그럼 빨리 마실까? 빨리 먹고 빨리 끝내.
배고파!
배고파 집주인.
일단 맥주 하나씩?
괜찮아.
맞아.
감사합니다.
너 냉장고까지 이제 구석구석.
환유당한다.
아, 내 푸른 찍지 마! <laughs> 내 푸른!
짠할까? 짠!
뭘 축하해야 되나?
이사 축하해.
이사 축하해.
좀 있으면 1년이야. 오, 갑자기 키스타임?
블루레벨이다.
아, 먹어도 돼.
우와.
오.
30잔 촬영하면서 그렇게 바라고 바랬던.
<laughs> 아씨. 아니, 진짜 까는 거야? 여러분, 신림 사거리를 조심하세요. 신림 삼거리인가? 나 웬만하면 말 안 걸리거든?
거기야? 거기서 도로를 아십니까? 해?
아, 진짜 3번 정도 말 걸린 것 같아. 어.
나 홍대에서 2번 걸렸어.
아, 진짜 너 뭐래?
무슨 귀인이 많다 했는데 그때가 마침 사수 본 지 얼마 안 됐을 때거든.
응. 응.
귀인이요? 많죠 해가지고
<laughs> 응.
홍대 그 KFC인가 뭐 있잖아. 거기 2층 가가지고 같이 얘기 한번 나누면서 햄버거 하나 사드리고 한 시간 동안 수다
어?
뭐야?
떨다가 갔어.
너 왜 거기까지 갔어? 이상한 애네?
아니 거기서 무슨 막 뭐지? 커피 한 잔 하면서 얘기를 나눌까 했는데 할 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봐도 그건지는 알았어.
어.
아 그냥 가가지고 같이 햄버거
아.
너무 즐겨?
먹으면서 그렇게 이렇게.
이게 기존세다. 얘가 기존세다.
이거 대박이다.
나도 한 시간 재밌었어.
인계동에 진짜 일진 많아?
일진이란이라.
조폭?
응.
약간 옛날에 20대 초중반에는 막 건달도 무섭고 했거든?
응.
근데 지금은 사실 안 무서워.
그럼 와가지고 막, 민정님 사진 찍어요 가더라. 가만히 있어봐. 사진 한번 찍어봐. 진짜 이래가지고.
근데 너무 덩치 큰 사람이 그러면 뭐라 못할 것 같아.
안 무섭다며. <laughs>
아, 이건 살짝 좀
<laughs>
다음에 나 꺼내물면서?
맞아, 나 그랬다. 부산을 갔는데 지인 기다리고 있었다.
응.
그래서 혼자 거리에 있는데 어떤 남자분이 누나 팬이에요 막 이러면서 온 거야. 그래서 아, 네 안녕하세요 이랬어. 근데 갑자기 옆에 있던 덩치 큰 형아가 뭐 막 누군데? 약간 이러면서 뭐 하는 사람인데?
누군데?
막 이러면서
마 좀 쉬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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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마 좀 쉬라.
계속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아 형님 뭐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러면서 막 데리고 가는 거야. 막 가면서도 계속 뭐 돈 많이 번대?
오. 널 데리고 갔다고?
Oh my god.
무슨
이거 무슨 사투리야?
강원도 사투리 쓰시는데요?
감자국 말투인데 감자국?
내가 강원도 사투리 있다 했지.
이 돈 많이 버나.
돈 많이 버는데?
아니 내 말 들어보라고. 그래서 그 부산 사람이 <laughs> 가면서 막 아, 야 우리 옆에 가게에 취직시키자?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성드립했어.
어?
존나 짜증나게.
갑자기? 난데없이 처음 본 초면인데?
오! 근데 그걸 다 들렸어.
진짜로 가면서
그러니까 내 면전에 대게 한 거 아니고 뭐 얼마나 유명한데 야 그럼 뭐 저 가게 취직시키자 이런 느낌?
예의가 없다.
영상 편지 하나 남겨.
정말 너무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 처음 보는 사람한테. 그리고 다 들렸고요. 본인 막 문신 이만큼 있고 덩치도 크고 막 부산에서 막 사투리 쓴다고 뭐 되는 줄 아시나 본데.
여기도 강원도 사투리 쓰거든요?
맞아요.
문신돼지 국밥충 병신들아.
오, 뽀이 뽀이.
우와! 야, 저 자르고 쇼츠 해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나 이번에 인스타 보면서 새로운 flirting 방법을 찾았거든?
뭐야?
Flirting?
응.
당장 공유해.
말숙아, 너는 김치전이 좋아, 부추전이 좋아? 써.
나 김치전.
그럼 이제 나 좋아하겠네?
아, 씨발. 쓰레기 같다. 진짜 어디 가서 쓰지 마. <laughs>
아니면 약간 김치전이 좋아, 부추전이 좋아, 박민전이 좋아.
그럼 네 이름이라서 가능한 거잖아.
아, 그렇지. 아, 딱 가능하네.
이기적인 년아.
삼십짠.
<laughs>
생리 예정이어서 10일 지났잖아.
어?
나 설마?
그거를. 야, 얘가 씨발 민들레냐?
너 혹시 자웅동체?
어디서 씨가 날라왔어?
그러니까.
어이가 없네.
감사합니다.
누구지 감사합니다는 뭐야?
누구한테?
몰라.
음.
아, 그런 거 있어. 만약 남자친구 사귈 때 가끔 내 눈에만 엄청 귀여워 보일 때 있잖아. 그럴 때 아, 너무 맛깔나 보이는 거야.
응.
그래서 아, 진짜 내가 되기만 하면 임신시키고 싶다.
맛깔나 보인다고?
그러니까 갑자기 진짜 나만 아는 애교 포인트가 막 나올 때 있잖아. 그럴 때 막 너무 귀여우니까 딱 내 눈에만 귀여운 모습 보일 때 어떻게
맞아.
맞아.
막 깨물고 싶고 막 어쩌고저쩌고 하고 그게 안 되니까 아, 임신시키고 싶다.
맞아, 맞아, 맞아.
왜 맞아야?
근데 아니 이런 거는 많이 하잖아. 아 진짜 오늘 저녁. 뭐야 진짜.
<laughs>
이게 진정한 테토네. <laughs>
이게 뭔가 이걸 어떻게 깨물 수도 없고 이걸 쥐어할 수도 없고 그만큼 귀여우니까 아, 진짜 내가 남자였으면 바로 지금 임신시켜버리는 건데 이런.
그렇게 얘기해? 그럼 뭐라고 해? 상대방은?
<laughs> 왜 꼼짝도 못하면서. <laughs>
꼼짝도 못하면서 해!
잡았건 잡았건.
남자친구 생기면 하려고 일단 이거를 먼저 샀어.
뭔데?
커플 마블.
에?
야, 순서가 다르잖아.
그게 뭐야?
생기고 해야지.
부루마블처럼? 그러니까 우리끼리 해볼까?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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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뭘 우리끼리 해봐!
이거 있고. 아이, 어떻게 우리끼리 해. 대꼴이나 마시자.
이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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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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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봐.
아니, 뭔데? 뭔데?
30초 동안 상대방 가슴을 주물주물.
야야.
언니 하나 뽑아봐.
홍콩행 티켓. 근데 남자친구가 이걸 못하면 어떡해?
그러면 씨발 진짜 홍콩 비행기 티켓이라 타야.
아, 아줌마들이다, 옛날.
그러니까 다 끝나고 나서 어땠어? 근데 티켓이나 빨리 해라.
아, 이런 거구나.
신기하다.
신기하다.
아니 언니 이걸 봐야 되네. 입에서 입으로 러브샷,
입에서 입으로 러브샷?
딥 키스, 입으로 물 먹여주기.
쉣. 뭘 다 입으로 한디야?
야, 이거 너무 음탕해. 음탕해. 궁금한 거 냄새 킁킁 맡기.
아 미친.
어, 나 이거 좋은데?
와.
야, 나 이거 가져갈래.
상대방 소중히.
아 아니야, 나 이거 잘 보관해놨다가 과연 누구랑 하게 될까?
아, 가져갈래. 연락 주세요.
아니 아니.
아니 왜 여기서 왜 구해?
근데 남자들이 그런 거 좋아한대. 릴스 같은 거 봤는데 남자가 진짜 행복할 때 하면서 이렇게 운전하는 거 이렇게 나오고 그다음에 여자를 봤는데 엄청 잘 자.
그리고 약간
약간 댓글에 보니까 응 저거지 하고 뭐 다른 사람은 내가 정말 운전을 잘하고 있다는 증거 막 저러면 빨리 가족 만들고 싶은 막 이런
아, 그래? 아, 그래?
나 가끔 그런 생각하는 게 내가 만약에 운전을 하고 있어.
더라고. 어.
근데 누가 옆에서 자잖아. 그러면 내가 얼마나 운전을 지금 스무스하게 잘했으면 옆에서 막 덜컹거리거나 뭐 너무 이렇게 하면 아, 이럴 수가 있는데 그냥 완전 편하게 잔다는 건 내가 그만큼 운전을
아.
와, 운전자는 다르구나.
잘한다는 거잖아. 이런 느낌.
나 그거 있었어.
어.
내가 이제 계속 이렇게 있었어.
응, 응, 응,
나는 운전자의 입장을 잘 모르니까 난 옆에서 음악 틀어주면서 같이 해야지.
응.
어쨌든 막 장거리, 2시간 되는 거리면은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내가 이렇게 늘 하다가 내가 졸려
응, 응, 응,
응.
보이는 거야. 그래갖고 휴게소 가서 걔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 조수석으로 오는 거야.
응.
뭐지? 했는데 와가지고 이거 징 해주고 갔을 때.
응. 오?
아, 너 더 누워서 그냥 자라고?
이거 완전 좌석을 잉 해주고 갔을 때.
아.
이러고 있다가 에?
<laughs>
근데 옛날 차는 이게 있잖아.
응.
요즘은 다 찡 이건데
어, 맞아, 징이야.
아.
약간 타락 했을 때 이런 게 있는데.
아, 맞아. 그거 옵션 추가해서 그 옵션 뺐으면 좋겠어. 아, 처음부터 그렇게 만들지 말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에 확 눕힐 수 있게.
아, 이렇게.
<laughs> 와.
얼마나 심장이 콩 떨어지면 얼마나 설렐까.
그러니까 웃기네.
그 쏘카를 해야 되나 그럴 때는? 그런 거 막 찾아가지고?
옵션 없는 차.
어. 이거 깡통인가요? 이거 깡통인가요? <laughs>
그 개웃긴 게 전동 시트가 안 들어가면 통풍 시트가 안 돼요. 열선이랑.
아 그래요? 아 그냥 딱 그것만 빼면 되잖아.
그 다 빼버려요.
아, 아,
이게 그런 로망을 가지고 있는 분이 없네.
나 있는데.
그러니까 거기 제작사 쪽에.
응, 어.
<laughs>
그러니까
아, 다들 그냥 편안하게 따뜻한 바닥에서 따뜻한 침대에서 사랑 나누시는 거야.
보통은 그렇지.
그게 맞긴 한데. <laughs> 그게 좀
땅바닥에 사진 않아.
아, 가끔은 또 차에서.
땅바닥도 태토스럽긴 하다. 내 무릎 상관없어. 막. 아! 아니 여기가 아 부끄럽다. 왜 그 진짜 시골 같은 데 가면은 정말 옛날 모텔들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막 침대에서 자면 막 가려워. 가려워가지고 <laughs> 내 얘기네. 가려워가지고 아 진짜 막 너무 간지러운 거야.
진드기 알러지네.
그래서 그 차라리 그 이불 거기 안에 있는 거 펴가지고 거기서 자보자 했을 때 뭐 그런 거.
나 22살 때 연습생 친구랑 같이 술 처먹다가 건대에서 여관 갔거든. 너무 돈이 없어서. 그게 장미 뭐였나 뭐 해바라기 뭐였나 하여간 여관이었는데 거기 되게 쌌어.
장미여관.
숙박 3만 원. 근데 화장실에 대야가 있어.
오. 아!
<laughs> 대야에다가 이렇게 끼릭끼릭 열어가지고 거기서 화장실 해야 되고.
아, 아 맞아 그럴 때 있어 어릴 때.
방바닥은 차가운데 침대 위에 장판이 있거든.
아니 언니도 알려나 모르겠는데 인천 그쪽에 많이 놀러 가는 제부도가 있는데 제부도가 물길이 닫혀. 아니 거기 진짜 물이 맨날 물때가 맨날 바뀌어서 다치기도 하고 잘못 알고 가면 진짜 거기서 모텔 가거나 꼴딱 밤을 새야 된단 말이야.
아, 맞아, 맞아.
근데 돈이 진짜 없어서 친구랑 같이 해변에서 밤샜어. 여름이니까 그냥 거기서 그냥 자고 아침에
낭만이다.
나 이런 로망이 있었어. 나 옛날에 해외 드라마나 영화에서 봤던 그 해변가에서 약간 그 노을이나 혹은 뭐 이렇게 석양 질 때 아무것도 없이 둘이서 사랑을 막 이렇게
뭐? 로망. 응. 음.
와!
찐하게 나누는.
아니 그런 파티가
야! 야! 너무.
아, 나는 나 그런 생각을 했다?
아 뭔지 알아. 근데
근데 옛날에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와, 그러면 몸에 지금 모래가 얼마나 붙었으면.
아, 그 큰 바위 사이에서?
아니야, 해변 아니야?
아니, 진짜 해변
해수욕장 해변?
아.
모래사장에서
바로 앞에 파도 촥 치고 있고.
와.
거기에서 막 사랑을 나누는 게 내 꿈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제 막 모래 묻고 막 찝찝하고 씻는 것도 어디서 씻을 거야.
아
그러니까
그러겠네.
맞아.
이제 바로 그냥 아, 오빠 나 집에 갈래. 이미 머리가 이제는 <laughs> 커버렸어.
뭐 사람은 로망은 다 갖고 있으니까 나도 있었던 것 같아 그런 거. 아니 고층 있잖아. 완전 고층에서 진짜 어렸을 때는 진짜 뭣도 모르니까 막 와인 같은 거 먹으면서 그 city view를 내려다보면서 엘레강스한
엘레강스한
아니, 거기서 어떻게 엘레강스한 게 나오는 거야?
완전 분위기 장미꽃 분위기 있지.
아, 아니 난 지금 꽃 <laughs> 아니, 나 지금 고층부터 틀렸어.
장미여관. <laughs>
고층부터 다른 상상을 하고 있어.
근데 지금은 아니야, 더러운 걸 원해.
에?
진짜 침대에 빡 아니 엄청 싸워놔서 현관부터 키스 라라라라 한 다음에 침대에 빡!
아, 그 드라마에 나오는 문
우랑탕탕이야?
그리고
닫히자마자 바로
소파에 빡! 식탁에 빡!
이러는데 멍 존나 많아. 괜찮아?
근데 약간 영광의 상처 같아. 아, 멍이 왜 이렇게 많지? 이러면 남자가
나 그런 거 말고 밖에 쳐다보는 상상했는데.
어?
고층이라며.
아니야, 아니 그런 거는 절대 <laughs> 상상한 적이 없어. 그 진짜 드라마에서 만약에 딱 싸우자마자 막 씩씩거리면서 그 또해양에서 나온 거 뭔지 알아?
골목길에서
그래, 막 씩씩거리다가 그 서현진인가? 그 이렇게 딱 이렇게 손목 잡고 문에 막 가득 차서 하는 키스 있단 말이야.
어.
그러다가 아?
야, 노래방 가면 그거 나와. <laughs> 노래방 가면 그 장면이 계속 나와.
근데 또 웃긴 거는 남자가 그러다가 안 돼 하면서 걸어가는데 씩씩대면서 여자가 야! 또 소리 지르고.
뭔데? 막 이러다가 이러다가 막 붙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맞아.
빡! 빡! 이러고.
자, 자, 끌게, 끌게, 끌게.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30초 안에?
아, 맞다. 30.
짠!